반갑습니다. 만나교회 김병윤 목사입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 6가지 하나님의 명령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모세 이후에 이스라엘을 이끌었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구조는 굉장히 단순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분배하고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함으로써 여호수아가 끝을 내게 됩니다. 이 여호수아서를 기록한 목적은 다음과 같죠. 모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을 과연 누가 이끌었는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과연 차지했는지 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전쟁을 경험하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여호수아를, 그리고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믿음으로 고백했던 그 여호수아를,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할 때 그곳에 참여하지 않았던 여호수아를 모세를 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는 세우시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명령 6가지를 통하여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야기를 우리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첫째는 담대하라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담대하게 맞서 싸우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의지하라는 뜻이었습니다. 두 번째 주에는 건너라 라는 명령을 하셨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우리의 발을 디딜 때 더 이상 요단강은 우리를 가로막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장애물은 요단강이 아니라 그 요단강에 발을 디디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그 불순종이 장애물이었다라는 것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에는 외치라라는 명령을 함께 묵상해 보았죠. 여리고성과 같이 강한 대적이 우리의 앞길을 막고 있을 때 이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으니 우리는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신뢰해야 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끝까지 순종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명령, 제하라라는 명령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 매우 좋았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했고 그 결과 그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순종에 요단강이 갈라지게 되었고요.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단 한 사람의 불순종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위험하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간의 범죄였습니다.
7장 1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아간은 여리고성을 공격하다가 거기서 너무나도 탐이 나는 물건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여리고성의 물건은 일체 손을 댈 수 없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가지지 못하게 하셨는데 아간은 그 물건이 너무나도 가지고 싶었던 것입니다. 아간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할 때 그 물건을 감춰서 자기 장막 안에 파묻어 놓습니다. 아간은 아무도 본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무사할 줄 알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아간의 죄를 다 알고 계셨고 아간의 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찬물을 끼얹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간이 잘못 생각한 것이 두 가지 있죠. 첫 번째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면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은 이스라엘 안에 계셔서 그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감찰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그리고 악한 것들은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으니 아무도 모를 것이다 라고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의 죄는 절대로 감출 수가 없죠. 우선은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요. 그리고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완전한 범죄, 아무도 모르는 범죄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백성들은요, 자기가 지은 죄를 입으로 다 토해내기 전까지는 절대로 마음의 평화가 올 수 없습니다. 회개는 우리의 의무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특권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유혹을 느낄 때 모든 죄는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고 알려지게 되어 있다는 것과 그 죄가 잠깐 나를 기쁘게 할지는 모르지만 죄 때문에 계속 불편하게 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아간은 자신의 행동이 이스라엘에 얼마나 끔찍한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지 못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지 않으신다면 그들은 당장이라도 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아간의 숨은 죄가 하나님의 능력을 막아서 이스라엘 전체가 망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상한 귤 하나가 싱싱한 귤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싱싱한 귤이 많으니까 모든 귤, 그리고 특별히 상한 귤이 싱싱하게 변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상한 귤 하나 때문에 그 귤 박스에 있는 모든 귤이 상하게 될 것입니다.
아간은 자신의 죄를 숨겨두면 그냥 넘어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위선을 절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아간의 숨겨둔 죄 때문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을 주지 않고 침묵하셨고 그들의 전쟁에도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절대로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진안에 이런 죄가 있는지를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에 했듯이 아이성을 정탐하게 합니다. 이것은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공격할 때에도 굉장히 신중하게 준비하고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정탐한 사람들이 여호수아에게 보고한 내용은 이 아이성은 매우 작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한 2, 3천 명 정도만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보고를 합니다. 여기서 여호수아는 아주 중요한 실수를 하게 되죠. 그냥 정탐한 사람들의 말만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참혹한 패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전투에서 전혀 힘을 쓰지 못하고 패배합니다. 마음이 하나 되지도 못했고요. 이상하게 힘을 쓸 수 없어서 결국 적 앞에 등을 보이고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죽은 숫자가 36명밖에 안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은 정신적인 충격은 너무나도 컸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라는 성경의 표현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엎어진 물처럼 되어서 수습할 수가 없었다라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체적으로 전혀 힘을 낼 수가 없었고 자신감도 하나도 없었으며 완전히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무기력감이 팽배해져 갔고 그 무기력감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그 원인이 무엇이죠? 단 하나의 숨은 죄 때문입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런데 그 기도 내용이 좀 이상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 작은 성에서 패배했으니 다른 아모리 족속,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이 우리를 얼마나 하찮게 여기겠냐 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족속이 잠깐은 무서워했지만 이제 우리를 얕보고 공격할 텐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원망과 불평이 담겨 있는 듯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숨은 죄로 인하여서 얼마나 고통스러워하고 계신지 생각하지 못하고 가나안 족속이 자기들을 우습게 여길 것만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숨은 죄의 영향력이 이렇게 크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드러난 죄는 다른 사람들도 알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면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는데 숨어서 활동하는 죄는 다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어느 한순간 퍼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아이성 전투에서 볼 수 있듯이 어차피 이스라엘은 자신의 힘으로는 그 작은 성 하나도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는데 죄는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시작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이었는데 죄가 있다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백성들 가운데에서 제하라고 명령하십니다. 7장 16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드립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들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결국 여호수아는 아간과 그 가족 모두를 처형하게 되죠. 24절에서 26절 말씀 계속해서 읽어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간의 이야기를 보면서 한 사람이 떠올랐습니다. 한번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표를 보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간과 라합이라는 인물이죠. 아간은 남자였고 라합은 여자였습니다. 근데 아간은 이스라엘 사람이었고요. 라합은 이방인이었어요. 아간은 군인이었고 라합은 기생이었죠. 그러나 아간은 구원의 대상이었고 라합은 진멸의 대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아간은 라합보다 훨씬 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아간은 불순종하게 되죠. 하지만 라합은 요단강을 가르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갖게 됩니다. 결국 아간은 가족을 죽이는 사람이 되었고요. 라합은 가족을 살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간은 원래 태어날 때부터 유다 지파였지만 그로 인하여 가문이 끊기게 되었고요. 라합은 유다 지파가 아니었지만 예수님의 계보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 믿음이 삶의 결과를 완전히 바꾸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모순된 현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승리하게 되어 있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세상과 부딪혀보면 아주 작은 일도 뜻대로 되지 않고 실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겪은 경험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손도 대지 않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원칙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칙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어 있죠. 그러나 실제로 그들이 아주 작은 아이성을 공격했을 때 아이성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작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고 패배하게 되죠. 그리고 그 패배 후에 엄청난 패배감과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 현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제 능력은 작은 아이성 하나도 제대로 빼앗을 수 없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서 겪는 어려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아주 쉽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 사이에 너무나도 엄청난 간격이 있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는 끊임없이 죄의 유혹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가 머리로만 믿던 것이 가슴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뚫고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이성에서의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교훈을 주게 되었습니다. 아이성은 아주 작은 성이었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수하게 스스로의 힘으로 이 성을 정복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고 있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하자 그들은 아이성을 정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얼마든지 다른 성들을 정복해 나아갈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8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여호수아가 처음 시작할 때처럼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속죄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가 지시한 대로 적을 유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패하는 척하면서 도망치는 전법을 사용합니다. 이런 전법을 사용할 수 있는 지휘관은 전쟁을 아주 많이 해본 노련한 사람일 것입니다. 대개는 군사력으로 밀어붙여서 힘의 우위로 승패를 결정하는 방식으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아이성에서 아주 노련한 지휘관의 방식으로 적을 유인해내죠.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전쟁에서 이기려면 우선 상대방의 약점을 알아내서 그 부분을 집중 공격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대로 힘을 응집시켜 상대방의 약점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면 아무리 강한 적이라도 주저앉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성 사람들의 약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교만과 자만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바로 아이성 사람들의 이 점을 노리게 하신 것입니다. 아이성 사람들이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겼다고 하지만 그들이 죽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는 36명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결코 이스라엘에게 치명적인 타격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이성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스라엘을 이겼다는 사실 그 자체에 크게 만족했습니다. 특히 자기들보다 훨씬 큰 여리고를 완전히 멸망시킨 대상을 자기들이 이겼다는 사실 자체에 정신을 차리지 못할 정도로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이스라엘이 도망치니까 아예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작전상 후퇴를 했죠. 비록 작전상 후퇴였지만 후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단창을 높이 들라고 하셨을 때 다시 진격할 수 있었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후퇴한 것은 바로 이 순간을 포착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적들이 성에서 빠져나와 무방비한 상태에서 그 시점을 포착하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의 공격 명령이 떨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식간에 돌아와서 맹렬하게 아이성 사람들을 철저하게 공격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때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회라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이때는 절대로 양보하거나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오직 순식간에 덤벼들어서 철저하게 이 일들을 끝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주리라고 하신 그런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지키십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이 그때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 순간에 돌아섰고 성에 들어간 사람들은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성을 빼앗긴 아이성 사람들을 철저하게 죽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에서 승리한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아이성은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라 순수하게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힘으로 싸워서 이겼습니다. 물론 작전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지만 실제로 싸워 이긴 장본인들은 이스라엘 백성 자신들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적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라 정상적인 지혜도 하나님의 능력이며 자기들이 죄짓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할 때 앞으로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전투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리품을 주십니다. 오늘 처음 부분에 전반부에 생각했던 아간이 다시 한 번 더 생각나는 장면입니다. 조금만 참았더라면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다 주실 텐데, 다 채워주실 텐데, 우리 아간은 때를 기다림에 실패했고 유혹을 물리침에 실패했으며 공동체 정신을 지키는데 실패하고 맙니다. 그것이 죄의 무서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리고성과 같은 기적만을 보여주시지는 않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서 구별된 삶을 살고자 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지만 죄는 너무나 무섭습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침체와 패배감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며 그 시간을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시게 되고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속죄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이성을 붙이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전략과 그들의 능력으로 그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매 순간의 싸움에서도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승리를 얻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이 작다고 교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내가 하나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너뜨려 주시기를 원하는 여리고성의 기적만을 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다 똑같은 승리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 주님 보시기에 충성된 삶을 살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승리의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